자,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기 진도 나가는 날인데 그 전에 배웠던 거에 대한 데일리 테스트를 해볼게요.
어, 잘 나왔어. 어? 펜이 어디 있지? 이건가? 아닌데? 펜 나오는 게 어디, 여기서.
펜이 없어졌어?
어떻게. 아, 거기 있구나. 내가 못 봤지? 응? 응?
응. 힌트 안 줄 거야, 아빠.
음. 어려워 보이진 않아 보이네. 응. 맞는지 모르겠다, 아직. 응? 응? 응. 여기 있다. 2x 마이너스 3x. 응.
아빠가 이제 맞았다 틀렸다를 얘기해서 고칠 수 있는 기회를 한 번은 줄게.
응? 정답이 안 보이는데.
자, 틀렸는데 지금 뭐 보기가 없지? 두 군데가 틀렸어.
요거였나? 잠깐만 다시. 응? 응. 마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였지. 아직 틀린 건 없는 것 같아, 근데.
없는 것 같아?
축도 맞고.
응.
응.
마지막 힌트 더 줄게.
응.
여기까진 맞았어.
응. 응.
여기서 넘어오는 과정에서 뭔가 잘못했어.
응? 요건가? 그때 마이너스는 맞잖아.
응, 그건 맞아.
4 곱하기 x, 4x 맞는데.
<coughs> 모르겠어?
같이 볼까? 보자. 하빈아, 이렇게 분배해서 뭐 또 노란색으로 돼 있어. 자, 이렇게 분배해서 마이너스 4 잘 나왔어. 근데 왜 이렇게 분배 안 해?
아. <laughs> Thank you. <laughs>
그럼 이제 마무리해봐봐. 또 안 한 거야.
3x 플러스. 응?
이거는 왜 분배 합이 좀,
아. <laughs>
요즘 분배가 다 조금씩 덜 되고 있어. 응. <laughs> 다음.
내가 정답을 알아냈잖아. 아빠가 식만 알려줬잖아. <laughs>
자, 2번. 식 쓰는 건 너무 좋았어 아까.
길어졌어.
응?
길어질 것 같아.
아니야, 잘했어 지금까지.
아니, 요걸 여기다 다 대입하면.
잠깐만, 이거 힌트 하나 줄게.
뭐?
아, 이거 힌트 주면 안 되는데 지금. 이거 동류항끼리 정리한 다음에 집어넣어야지.
알았어.
그게 간단하지. 바로 집어넣으면 복잡하지.
3a였으니까 3a 마이너스 a, 2a.
진짜 문제별로 한 번씩 힌트를 주네 아빠가. <laughs>
플러스 됐다. 2, 3x 2 플러스 3 x 플러스 4 6x 마이너스 4 플러스 3x 플러스 12.
응, 이건 마지막으로 해줄게. <laughs> 마지막.
두 개 다 맞았다.
뭘 하나 맞았어, 하나.
왜? 왜?
다음.
이거 뭔데?
<laughs>
응, 아빠가 식만 알려줬잖아.
뭐야.
아빠가 식만 알려줬잖아. 아.
그 x 400 플러스 x 플러스 6. 잠깐만. 이렇게. 잠깐만, 기억이 안 나네. 일단 나중에 해보세요.
그럼 사다리꼴의 넓이 공식 기억나냐, 하빈아?
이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그러니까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잖아.
응. 응, 맞아.
플러스 x 플러스 이거 아니야?
자, 힌트 한번 주는 거야.
어? 어? 한 번에 연결. 이렇게 한 번에 하라고?
그게 윗변 더하기 아랫변이잖아.
응.
응.
2x 플러스 6이잖아.
그렇지. 그게 윗변 더하기 아랫변이지.
그니까.
이제 힌트 끝.
2x 플러스 30. 넓이로 무슨 말이지? 넓이 어떻게 한다는 말이지?
그러니까 넓이를 x를 이용한 식으로 표현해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2x 플러스 30이라는 거야, 그게?
답이?
어.
사다리꼴의 넓이가 하빈이가 이렇게 나왔으면 이게 우선 사다리꼴의 넓이고, 색칠된 부분이니까.
아, 맞다.
응.
여기서 마이너스 생각하면 아랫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응.
<laughs> 왜?
네, 잘하고 있어.
아닌 것 같은데.
응, 해봐.
아빠 눈치를 보면 <laughs> 없어져. 42?
자, 보자. 틀렸어.
어.
하빈이가 이게 항상 하는 실수인데, 자, 윗변.
이렇게 있었잖아.
한번 해볼까? 여기서 놔봐, 하빈아.
응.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응. 응.
그래서 하빈이가 어떻게 했냐? 2x 플러스 6 했고 곱하기 5 했어.
응.
다음에 하빈이가 어떻게 했어? 2x 플러스 30. 이거 이렇게 했는데 왜 이거 분배 안 해?
아!
그 맨날 하는 실수야, 하빈아. 그지?
<laughs>
그럼 10x 플러스 30 되는 거지. 이제 이게 삼각형의 넓이야.
어, 그래?
그리고 하빈이 저거, 아니 사다리꼴의 넓이가 이거고, 저거 삼각형의 넓이도 잘못했어 아까.
응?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했어? 또 하빈이 한 대로 해볼게.
X 플러스 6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
해봐 이거.
그러니까 여기 2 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지. 이게 2x 플러스 12.
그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더하는 거야?
계산.
<laughs> 그러니까 이거 맞았어.
<laughs>
이제 3x 플러스 12 여기까지 맞았어.
2x 플러스 10이라고.
그러니까 2x 플러스 12. 그럼 이제 얘한테서 어떻게 해야 돼?
빼?
얘를 빼야지.
응.
그거 한번 계산해봐.
알았어, 내가 혼자 할게. 12x 플러스 40인데?
아니 왜 더해?
왜? 응, 어떻게 있었지?
아니
이렇게 있었잖아.
근데 왜 더하기로 돼 있어, 하빈아? 빼야 되잖아.
아! <laughs>
응, 여기서 또 틀리는 거야. 바로.
왜?
<laughs> 자, 10x. <laughs> 그래. 자, 여기까지 했지? 이거를 빼주는 거지.
아!
하빈아, <laughs> 이거가 삼각형이야. 삼각형 자체를 빼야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어, 이거 힌트였으니까.
힌트를 지금 한 5, 6개.
<laughs>
<laughs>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했잖아, 지금. 됐다.
그게 답이야. 잘했어.
하졌.
자, 이제 다음 <laughs> 개념으로 넘어가겠어요.
세 개 다 맞았다. 세 개 다 맞았다. <laughs> 다 맞았다. 다 맞았어.
<laughs>
다 맞았어. 다 맞았어.
이거.
다 맞았어.
자, 해볼게.
다 맞았어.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인데 우선 요거 n-2라는 게 어떻게 색깔이
<laughs> 내가 회색했어. <laughs>
자, 요 n-2라는 게 어떻게 나온 거냐면 예를 들어 육각형이 이렇게 있어.
자, 여기 하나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가 몇 개야?
3개.
3개. 하나, 둘, 셋.
응.
그러면 이게 왜 3개가 나왔냐? 자기 자신과 왼쪽, 오른쪽 거 빼니까. 즉 육각형이면 6 빼기 3에서 3개 그을 수 있다는 얘기야.
응.
그지? 그럼 삼각형은 몇 개 나왔어?
4개.
4개. 즉 n 빼기 3만큼의 대각선을 그으다 보니까 n 빼기 2만큼의 삼각형이 생긴다는 얘기야.
응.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
응.
그래서 n 빼기 2가 그래서 나온 거야.
응.
삼각형의 개수. 그러면 이 육각형의 내각의 합은 어떻게 구할까? 육각형의 내각의 합은 봐봐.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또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즉 삼각형 내각의 합. 그 네, 그렇지.
그러니까 180 곱하기 4 하면 돼.
180 곱하기 4. 근데 그 4라는 게 어떻게 나온 거야?
왜 또 나누기 2?
그렇지. n-2가 나온 거야.
응? 어? 왜 나누기 2 아니야?
아, 나누기 2는 아니, 그건 대각선의 개수 구할 때 하빈이가 이제 그건 헷갈리고 있는 건데, 대각선의 개수는 어떻게 됐었냐면, 아이고 아이고, 2분의 n 곱하기 n-3, 요게 그 대각선의 개수 구하는 공식이었어. 왜 그랬는지 기억 안 나지?
아, 나누기 2라고 했어.
그냥 나누기 2가 여기서는 들어가지 않아. 봐봐, 하빈아. 저기 요 삼각형의 내각 얘, 얘, 그러니까 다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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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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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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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얘, 얘, 얘. 그러면 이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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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각. 즉 육각형의 내각이 다 나오잖아. 그건 어떻게 구해?
응.
삼각형이 총 3개니까 180 곱하기 4를 하면 육각형의 내각의 합이 나오는 거지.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응.
근데 여기 n으로 나눈 건 뭐냐? 정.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정육각형이면 요거 하나의 크기는 6개의 각이 다 똑같으니까 요거 하나의 크기는 6으로 나눈 거가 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하나 더 해볼까? 자, 만약에 구각형이 있어. 구각형의 내각의 합은 몇 도일까? 식으로 한번 불러볼까? 구각형의 내각의 합
180 곱하기 9
180 곱하기 9
마이너스 2.
마이너스, 그렇지. 근데 이제 괄호를 쳐줘야 되는 거고.
곱하기 없어요.
그러면은 그냥 180 곱하기 7 하면 나오는 거야.
응.
그렇지? 그러면 만약에 정구각형이다. 그러면 정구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얘를 몇으로 나눌 거야?
180 나누기 7 곱하기, 아니 180 곱하기 7 나누기 9.
그렇지. 얘를 9로 나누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자, 요게 내각의 크기에 대한 거고. 자, 그리고 외각의 크기는 이거 되게 유용하게 쓰이는데 모든 n각형의 외각의 크기의 합은 다 360도야. 그러면 요 한 외각에 만약에 정육각형이면 요거 한 외각의 크기는 몇 도일까?
60도.
360을 6으로 나누면 되겠지. 왜? 외각이 6개 나올 거니까.
그러니까 60도.
그래서 여기선 60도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응. 됐어. 그냥 끝났어. 문제 풀면 돼. Good.
그러니까 이게 그 180 곱하기 4 이거 하라는 거지?
그렇지, 그거 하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또 180 곱하기 5 그냥 이렇게 쓰면 되지? 이거
땡.
왜?
뭐가 빠졌을까?
아,
N-1을 통째로 180 곱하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어.
<clears throat>
그건 그러면 70도. 당연히 360도지.
맞아. 모든 외각의 크기는 다 360도.
X, 어, 60, 120도. 음, 2. 아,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갑자기 여기가 왜 120도야?
아, 110도. 아, X 70도.
근데 하빈아, 이렇게 해도 돼. 이거 어차피 다 외각들이잖아.
음.
그럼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한 게 360도 나와야 되니까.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하면 몇 도야? 290도니까 얘 70도 딱 나오지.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각의 크기 180 곱하기 4. 720도.
잘하네.
그럼 720 나누기 6 하면 되잖아. 120도. 일단 y는 60도. 얘가 크기 360도.
자, 정오각형인데 곱하기 5를 하는 게 아니죠.
왜?
N 빼기 2를 곱해야 되는 거지, 180에서.
180에서 5 빼기 2 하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정오각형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 삼각형 몇 개 만들어져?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이제 그렇지. 그게 돼야 되니까 180 곱하기 3이 됐어야지.
180 곱하기 5 하기 싫어.
아니, 이거 먼저 계산해. 3이잖아.
아, 맞다. 나 뭐 하고 있는 거야? <laughs>
계속 분배하고 싶어?
540.
아니, 지금 내각의 합을 쓰라는 게 아니라 한 내각의 크기 구하라는 거야.
오! <laughs>
<laughs>
180.
한 내각의 크기. 지금 540도 나왔지.
응.
이걸 이제 어떻게 해야 돼? 한 내각의. 지금 하빈이가 5로 나눈 게 180이야?
그러니까 5로 나눴잖아. 아, 108.
<laughs>
<laughs>
내각의.
72.
자, 이거 아빠가 좀 더 쉽게 하는 거 알려줄게. 봐봐, 하빈아. 자, 이거 일일이 식으로 계산해서 들어갔잖아.
응.
그런 다음에 180에서 이걸 빼서 이거 했잖아.
응.
거꾸로 들어가는 거야. 봐봐. 정오각형이지.
응.
모든 외각의 합은 몇 도야?
360.
361. 그럼 5로 나누면 외각 하나 나오지.
응.
360 나누기 5 하면 바로 나온다고.
아, 그래서 360.
그치? 외각을 차라리 먼저 구한 다음에 내각의 크기를 구해버리는 게 나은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하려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 이제 한 외각의 크기가 나오는 거지. 이게 훨씬 더 간단하지.
아! 24가 나왔는데?
그렇지.
24도?
그렇지.
그러면 160, 아니, 154. 더 편한.
154야?
아.
이게 훨씬 더 간단하지, 이렇게 하면.
아니. <laughs>
<laughs> 너 처음부터 다 해, 그냥.
18. 162.
아홉 문제밖에.
I'll be back.